제가 희망하는 위탁업체 현 수준, 어떤 업체인지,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떤 행보를 가지고 있는지 각종 인터넷이나 유튜브, 신문, 블로그 내용들을 처음에는 다 수집해 가지고 그걸 머지해서 나름대로 이 회사에 대한 이해를 구했고, 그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이 어떤 사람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제가 적임자임을 어필함으로써 좋은 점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단지 소장님한테 가서 기전과장님이나 관리과장님 그분들의 업무에 대해서 같이 도와주면서 간접체험 형식으로 검침도 해보고 민원 처리하는 과정에서 저도 옆에서 도와주고 순찰도 같이 하면서 작은 부분이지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아파트 경리나 회계에 대해서 전혀 몰랐기 때문에 아파트 경리 학원에 다녔어요. 그래서 최소한 어떤 과정으로 관리비가 부과되는구나, 수선 유지비라든지 소모품이라든지 아파트 회계에 대해서는 알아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소방안전관리사, 특급까지는 아니더라도 1급 정도까지만 따시고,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관련해 전혀 몰랐기 때문에 전기산업기사 속성반 잠깐 맛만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배치전 교육이라든지 시특법, 안전관리 교육, 그 다음에 이제 굳이 더 하신다면 조경 부분까지도 준비하시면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29년 동안 한 회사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게 단점으로 생각하고 되게 어렵게 다가왔는데, 직급별 아니면 제 부서별 어떤 구간별로 나누어서 그 업무를 적었고, 그 업무가 어떤 연관성, 아까 시설에 대한 전문적인 부분, 그 다음에 행정 전문성 부분, 그 다음에 관리적인 측면, 직원 관리, 그 다음에 대인 업무 서비스 측면으로 어떤 접목시킴으로써 이력서를 작성하였고, 그 부분에 대해서 한 줄이지만 한 줄이 아닌 여러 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아울러서 자소서 같은 경우는 제 자신을 어필한다는 게 좀 어렵게 다가왔는데, 시설, 행정, 관리, 그 다음에 대인 그 부분을 분리시켜서 제가 살아온 또 경험했던 그 경력들을 1대1 맞춤으로 연결고리 역할로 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작성함으로써 이력서하고 자소서에 대해서 좀 강점을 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떨지 말자. 그리고 질문에 대해서 모르는 건 확실히 모른다고 얘기하자. 하지만 아는 범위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이해되는 부분 한도 내에서 자연스럽게 얘기하자. 그리고 당당하게 임하자. 저도 면접을 보지만 역으로 저도 이 회사를 면접한다는 마음으로 임했고, 그 결과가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말씀드린다면 가리지 않는 적극성, 소장님으로도 갈 수 있지만 과장님으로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과장이라든지 겸직도 갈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가리지 않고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적극적으로 임하겠다. 충실하게 준비하고 적극적으로 임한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른 시일에 배치되지 않을까. 지금의 이런 상황까지 오기까지가 에듀윌 취업센터를 통해서 첫걸음을 뗄 수 있었고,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지 로드맵도 그릴 수 있었고, 자그맣게는 이력서 쓰는 법, 자소서 쓰는 법, 그 다음에 면접 과제 시 어떤 그 과제에 대한 어떤 쓰는 방법, 발표하는 방법, 어떤 기본적인 모든 것들을 그 취업지원센터를 통해서 배웠고, 또 내일처럼 그 자문위원님께서 각별하게 피드백해 주시는 걸 보면서 아마 취업센터가 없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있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제2의 인생에 대해서 어떤 새로움들이 재밌다. 그리고 많이 배울 수 있고 배울 점도 많고 새롭다라는 거는 살아있다는 느낌이니까 저는 그 점에서 오히려 제가 전혀 경험하지 못한 이 업종을 선택하기를 잘했다. 자신을 믿고 취업지원센터를 믿고 그 선배님들을 믿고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신다면 어느 순간에는 여러분들이 관리사무소장님으로서 그 위치에 업을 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.